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참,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그라인더나 다른 마키다나 밀워키 그라인더는 보통 대부분 요즘에 4인치나 5인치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커팅하는데 많이 쓰시고 연삭하시는데도 5인치나 4인치 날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예전에 제가 이제 철공소나 이쪽에 많이 납품을 할 때는 보면 7인치 그라인더를 많이 썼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런 7인치 날 이런 걸 가지고 파이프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건 커팅도 하시고 좀 터프한 현장에서 많이 쓰시죠. 대부분 나오는 게 전기 그라인더가 7인치, 9인치가 이렇게 나와요. 7인치는 180mm니까 그렇게 해서 나왔는데, 오, 충전해서 7인치가 나왔대요. 한번 볼까요? 터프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앞에 보니까 기존에 DCG418하고 비슷한 형태의 틀을 가지고 있어요. 기어박스를 비교해 봤을 때 기어박스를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이게 418, DCG418 기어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DCG440 요 기어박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요 플라스틱 케이스가 요 위에 뭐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를 꼽을 수 있는 이 홀도 없고요. 요 손잡이가 이렇게 생겼는데 요 꼽을 수 있는 홀도 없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기존에 DCG 지금 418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를 꼽을 수 있는 홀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 위에 플라스틱 커버를 이렇게 더 씌운 것 같아요. 플라스틱 커버를 더 씌운 것 같고, 여기 보면 날을 조일 때 쓰는 요건데 요 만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홈파기 할 때 쓰는 만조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418하고 지금 이 440하고 요 비교를 해보면 DCG440 모델은 M14에 스핀들이 들어가고 DCG418 같은 경우는 M10에 그 스핀들이 들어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조를 꼽았을 때 이렇게 작은 홀이 이렇게 작은 게 들어가고 얘는 이제 홀이 이렇게 큰 게 들어가요. 둘이 비교 차이가 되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우리가 4인치 5인치 날을 사서 여기다 꼽을 수는 없어요. 출력으로 따졌을 때도 얘가 2300W 정도 나오고 굉장히 셉니다. 그리고 날 지름은 얘는 7인치를 꼽아서 쓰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5인치, 최대 맥시멈 5인치까지 꼽아 쓰는 거예요. 가장 큰 비교는 뭐냐면 RPM에서 틀려요. 왜냐면 얘는 RPM이 9000rpm까지 나와요. 기본적인 DCG405나 DCG409, DCG418 모두 9000rpM이 나옵니다. 무부하 상태에서.
무부하 상태에서 9000rpm이 나오는데 얘는 6500rpM이 나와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속도가 느려졌다? 그럼 속도를 일부러 낮췄나? 아닌 것 같아요. 기아의 기아박스의 기어비를 낮추든지, 그죠? 그래서 토크가 개선이 되게끔. 왜? 얘는 굉장히 터프한 환경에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플라스틱 커버로 해서 그 먼지나 이런 것도 더 들어가지 않게끔 잡아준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 7인치 연삭 작업이나 이런 거 하면 쇳가루나 돌가루가 어마어마하게 튀거든요. 지금 생김새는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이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418하고 이런 식으로 방아쇠 당겨서 안전 스위치 당겨서 이렇게 당기는 거하고 가장 틀린 점은 뭐냐면 이 만조가 손쉽게 풀리는, 그죠? 이 손쉽게 풀릴 수 있고 손쉽게 잠글 수 있는 개선되어 있는 만조예요. 이거 풀어보면 이렇게 보면 요 앞에 스프링 장치가 돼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스프링 장치가 돼 있어서 요 홈에 여기 요 빗살무늬 홈에 얘가 딱 맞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풀으실 때도 육각 렌치가 들어있는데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풀고 조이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7인치 카바도 여기 보면 요 홈 있잖아요. 이 넓은 홈 여기에 바로 결합이 되게끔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이렇게 잠가 주시면 딱 고정이 되는 거예요. 7인치 날은 요 바로 꼽아 주시면 지금 만도 맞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 홈에 맞게끔 이렇게 꼽아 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잠가 주시면 괜찮다는 거죠. 지금 이 상태에서 꽉 잠그시려면 요거 뒤에 스톱 버튼 잡고 요걸로 육각 렌치 꽂고 이렇게 잠가 주시면 안 풀려요. 우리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9.0 꼽았습니다. 오, 진짜 끝내주는데요? 그러면 여기에 내가 손잡이를 꽂고 이렇게 작업을 하잖아요. 손잡이를 한번 꼽아 볼게요. 손잡이를 꼽으실 때는 이쪽에 동전으로 요 플라스틱 카바를 열고 이렇게 여기를 열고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시면 돼요. 60V의 FLEXVOLT, 60V 플렉스볼트의 강력한 파워, 쉽게 말하면 강력한 파워로 연삭 작업, 콘크리트 절단 작업, 그 다음에 철, 스텐 절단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라인더 요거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라인더 테스트 할 때 이게 작업실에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3M 접이식 마스크 1급으로 좋아하거든요. 꼭 껴줘야 돼요.
내 건강은 소중하니까. 우선 제가 이거 그 65짜리 노미에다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호펜 거 날을 꼽아서 DCG 418에다 해야 되는데 418이 저희가 샘플이 없어서 414 가지고 이걸 커팅을 해볼게요. 이 5인치 날을 물린 겁니다. 5인치 날을 물려서 이걸 해보고 그 다음에 DCG 440으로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와, 엄청 금방 잘려요. 오, 역시 힘이 좋은데? 한 번 더 잘라볼까요? 오, 이것도 이렇게 금방 잘리네? 다시 이쪽으로 방향을 좀 바꿔서 잘 찍어주세요. 오, 진짜 금방 잘리죠? 이야, 이거 호펜 거 날 좋은데? 그러면 제가 지금 5인치 가지고 해봤어요. 5인치 되게 부드럽게 잘려요. 그러면 제가 440M, DCG 440, 지금 7인치 새로 나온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얘가 RPM이 6500 RPM이라고 하니까 6500 RPM으로 제가 이걸 커팅을 했을 때 어떤지 제가 느낌을 한번 느껴볼게요. 60V 2A짜리, 60V 2A짜리 배터리입니다. 똑같은 배터리를 다시 이쪽에 꼽아서 한번 돌려볼게요. 오, 소리 끝내주죠. 오, 파워와 힘이. 저번에 제가 찍었을 때 지금 보면 요 지금 절단 말고 요 디스크 쪽 있잖아요. 가는 쪽 연삭이 빨리 되느냐 못 되느냐 뭐 그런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요 뒤에 누르고 간단하게 풀립니다. 이렇게 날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하면 손으로도 풀려요. 그죠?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만져 맞춰서 요거 오케이. 금방 이렇게 갈려요. 보이시죠? 이 옆에 측면. 오, 엄청 센데요 이거? 모양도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쇠라고 굳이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모양 지금 금방 갈리죠? 오, 오, 수단도 되게 잘 잘리는데요. 힘이 좋으니까 분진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게끔 이렇게 망사가 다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어요. 망사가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우리가 자를 때 이런 먼지나 이런 게 전혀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아까 여기도 지금 모양이 돼 있지만 디스크가 돌아갈 때 킥백이나 나오면 이제 클러치 현상이 나온다 그래서 클러치 백으로 이렇게 탁 나오거든요. 그 기능도 있어요. 와, 이거 봤죠? 오, 엄청 잘 잘려요. 이게 쉴드거든요, 쉴드. 오, 힘 진짜 좋은데요? DCG440N. 우와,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진짜 힘 좋아요. 기존에 우리 409나 405 가지고 테스트를 했었잖아요. 역시 모르겠어요. 지금 FLEXVOLT 그 배터리를 사용하는, 정식적으로 60V를 사용하는 제품과 그 20V에서 뭐 FLEXVOLT를 쓰는 제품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손잡이 타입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기존에 지금 이런 식으로 방아쇠 패들 타입으로 돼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앞부분이 좀 무겁죠. 이렇게 앞부분이 기어박스가 이제 좀 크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 연삭 작업이나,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연삭 작업이 제일 유리할 것 같아요. 연삭 작업도 그렇고 절단 작업을 하실 때도 7인치를 물론 이제 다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한테도 추천을 많이 드리겠죠. 물론 이 제품이 정말 많은 용도에 많이 사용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디월트에서도 이런 7인치 제품이 나왔다, 이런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밀워키나 마키다에서도 기존의 7인치 제품이 나왔었어요. 밀워키는 7인치 제품이 20V가 나왔었고, 마키다는 배터리 2개 꼽는 36V 타입으로 해서 나왔었죠. 근데 얘는 순수 60V 타입으로 이렇게 해서 7인치가 나온 거거든요. 물론 힘 좋죠. 그리고 RPM이 기존의 418하고 414 같은 경우는 9000 RPM, 기존의 405나 이런 것도 다 9000 RPM이었잖아요. 4인치나 5인치 절단석을 쓰는 거니까. 근데 얘는 6500 RPM, RPM을 줄이면서 토크를 30% 향상했기 때문에 이 파워가, 오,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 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와이프가 카메라 찍을 때 이제 불꽃이 튀니까 좀 겁을 많이 내더라고요. 근데 뭐 이게 해보니까 저도 그 전에 그라인더를 4인치나 5인치를 많이 해봤는데 4인치, 5인치 했을 때하고는 오, 부드러움이 많이 틀려요. 정말 그 힘이 이렇게 딱딱 대면 쭉쭉 나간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요 협찬받은 이 제품 제가 무료 나눔 할 거예요. 이 제품 12월 15일 날 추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한테 다 오네. 방향을 좀 바꿔서 이렇게 저한테 다 오면 안 되겠죠?